자, 안녕하세요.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와, 찜통입니다. 찜통. 너무너무 더워요. 자, 오늘은 어, 요즘 아주 유행하는 어, 쌀이버섯, 보라싸리 찾으러 왔습니다. 자, 이 골짜기는 제가 능이도 어, 작년에 못 봤어요. 작년에 못 봤고 재작년에 줄눈이 봐가지고 좀 늦게 와가지고 추석이 지난 다음에 와가지고 줄눈이를 봤는데 썩은 줄눈이를 봤어요. 그, 그 골짜기에 제가 여기 왔거든요. 어, 작년에는 제가 이제 보라싸리는 시간이 없어서 잘 하지 못하고 참싸리 버섯 요런 거나 좀 가을에 능이 따면서 채취를 했었는데, 올해는 마음 먹고 여기 한번 일찍 올라와 봤습니다. 보통 여기 한 구월 십오일 이후로 능이 따라 올라오는데 오늘은 구월 일일이죠. 구월 일일 아, 보라싸리를 보러 산에 한번 일찍 올라와 봤습니다. 겸사겸사 또 운동을 좀 해놔야 나중에 또 추석 지나고 능이 따라갈 다닐 때 몸이 좀 풀어질 것 같습니다. 지금 갑자기 산에 오르면 너무너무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운동 삼아 정찰 산행, 뭐 능이 그리고 보라싸리 정찰 산행을 왔습니다. 자, 제가 좀 물을 먹고 있다가 아주 이쁜 버섯을 좀 발견을 했는데 우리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주에 지금 땡비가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근처 어디 땡비가 있나 봐요. 와, 어우, 날파리도 많고 뭐 너무너무 힘듭니다. 산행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, 이거. 아, 나는 뭐 약초보다, 아, 뜨거워. 어우, 약초보다 토종벌을 하는 사람이라 이 약초에 대해서 큰 비중은 안 두는데 약초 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. 자, 이게 뭘까요? 나무, 썩은 나무에 뭐 버섯이 쫙 달렸는데 노루궁뎅이 같은, 같은 게 달렸네요. 노루궁뎅이 같은데 이게 뭐냐? 이게 뭡니까? 어우, 이거 뭐 호빵같이 생겼네. 어우. 자, 독버섯인 것 같은데요. 아, 모르는 버섯은 어, 패스. 멀리서 봤을 때는 노루궁뎅이 같았었는데 노루궁뎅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 또 운지버섯들이 주렁주렁 달려있고, 자, 이 산에는 지금 무슨 어떤 버섯이 나와 있는지, 경기 북부지역 아, 지금 한 삼십 분을 올라왔거든요. 벌써 막 온몸이 땀으로 범벅이 돼가지고 끈적끈적합니다. 짜짜짜짜짜, 이건 뭐야? 이것도 버섯이 지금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는 버섯 같습니다. 어? 능이 같은데? 여러분, 생긴 건 능이 같은데, 여러분? 능이가 마르면 이렇게 마르거든요? 설마 여기에 능이가, 울릉이가 생긴 건 능이 같은데? 와, 이게 뭐. 아. 여러분, 썩은 능이 같아요. 생긴 게. 어우, 모기가 등짝을 물었는데 너무 따갑네요. 아, 여기도 버섯이 아주 그냥 아름답게 버섯이 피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뭐 보여, 저게 보여줄 건 없고, 자, 올라가서 보라싸리를 만나는 그 순간 다시 여러분께 여러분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 아이고, 어. 아, 여기 또 오소리가 구멍을 파놨네요. 아, 따가워. 모기 너무 많아요. 아, 저기도 버섯이 보이긴 보입니다. 좀 올라오니까 이제 버섯이 하나씩 보이네요. 자, 이동해 보겠습니다.